베트남이 호치민시의 주요 인프라 프로젝트에 해외 투자를 요청했으나 한국과 유럽 국가들이 이를 무시하면서 사실상 무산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베트남은 하노이와 호치민시에서 9개 부문 157개 프로젝트를 포함한 인프라 개발 계획을 발표했고 이 프로젝트의 총 비용은 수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호치민과 하노이 지하철 연장 및 철도, 고속도로 건설을 통해 양대 도시의 교통망을 대대적으로 개선하려는 야심찬 계획이지만 현재 해외 주요 투자자들은 이를 꺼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트남 지하철 공사는 10년 넘게 지연되었고 최근에서야 하노이에서 첫 지하철 노선이 개통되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지하철이 개통되자 베트남 시민들은 큰 기쁨을 감추지 못했고 역사에서 인증샷을 찍으며 그간의 열망을 표현했습니다. 2011년에 시작된 지하철 공사는 사업기간 내내 미뤄져 왔음에도 베트남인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그러나 이 개통 뒤에는 베트남의 이중적인 면모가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베트남은 과거부터 한국을 롤모델로 삼아왔습니다. 한국이 전쟁 이후 황폐했던 국토를 가파른 성장과 함께 선진국의 반열에 올려놓은 한강의 기적은 베트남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에 베트남은 한국의 경제 성공을 따라잡고자 했으며 특히 2008년에는 한국의 새마을 운동을 본떠 새농촌 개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정신 중 자조를 본받고자 노력했으며 이에 한국은 여러 인도적 지원뿐만 아니라 주민 의식 변화를 위한 교육과 농업 기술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빈곤율이 25%에 달했던 타이엔 무인성 지역이 1% 이하로 감소하는 등 뚜렷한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한국은 베트남의 발전을 위해 아낌없이 지원해왔습니다. 폐허에서 시작해 기적을 일구어낸 한국인들은 베트남도 같은 성공을 이뤄내길 바라는 진심으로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과거에 받았던 도움을 세계에 되돌려준다는 사명감과 책임감을 바탕으로 동료 국가로서 함께 나아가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이런 도움을 받으면서도 베트남의 태도는 점차 변했습니다. 베트남은 지원을 받은 후에는 오히려 한국 없이도 성공할 수 있었다는 식의 태도를 보였고 스스로 신농촌 개발 사업을 독자적으로 추진했으나 실질적인 성과는 미미했습니다. 하노이 지하철 역시 한국처럼 근본적 계획과 자본을 확보하지 못한 채 무리하게 추진되었으며 결국 수차례 지연되었습니다. 한국과 이탈리아 건설사들이 참여했지만 베트남은 필수 자금 및 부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여 사업은 더디게 진행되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19와 자금 부족이 겹쳐 결국 한국 건설사는 2021년 7월 하노이 지하철 공사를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베트남은 한국과 이탈리아 건설사의 손실 보상금까지 청구받게 되었고 결국에는 중국 자본으로 첫 지하철 노선을 개통했습니다. 그러나 베트남 네티즌들은 이러한 상황에도 한국이 기술이 부족해 지하철 공사를 포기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적인 지하철 건설 기술력을 갖춘 나라로 외신에서도 한국의 지하철을 연일 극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땀과 노력이 담긴 도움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향한 베트남의 태도가 변화하는 것을 보며 한국의 기술력과 성공이 그들에게 당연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앞으로는 한국이 주는 진심 어린 지원이 더욱 가치 있게 여겨지길 바라며 베트남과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